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어제 중부지방에 오후에 비가 그치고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점차 짙어졌는데요. 어제 내린 비로 인해 대기 중에 습도가 높아지면서 안개가 생긴 겁니다. 오늘 아침까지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으로 계속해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늦은 밤 서해 5도와 경기 북부지방에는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많진 않겠습니다. 다음 주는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고 월요일인 내일은 강원 영동지방에, 수요일에는 중서부지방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만 서울, 경기, 강원지방은 밤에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다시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서해 5도와 경기 북부지방으로 늦은 밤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8도, 춘천 7도, 낮 기온은 서울 17도, 청주 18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 많겠고요. 아침 기온은 전주 13도, 대구 14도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 대구 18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강릉 11도, 울진 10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속초, 강릉 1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전해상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